세계 곳곳으로 a b o 여러분들을 만나러 다니다 보면 여러 나라의 풍습과 전통에 대해 배우게 됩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이 맞더군요. 깊이 알게 될수록 더 이해하고 존중하게 되더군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서로에 대해 배워가고 또 알아갈수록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기회는 늘어만 갈 것입니다. 이처럼 아메이 에이비오 그룹과 같은 조직은 세계 어느 곳에도 없습니다. 세상을 보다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깊이 생각해 보는 조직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일상 업무는 일대일 만남을 통해 이루어질 것입니다. 제이와 제가 그렇게 해왔듯이 말이죠. 그리고 아마도 그건 사람의 삶을 바꾸는 일일 겁니다. 이는 아메이의 철학과도 상통하는 바입니다. 사실 처음 회사를 시작할 때는 이렇게 될지 몰랐습니다. 저희는 그저 생계를 꾸리고자 했을 뿐입니다. 아메이 창업 때부터 함께한 톰 미치머 휘진이 언젠가 1년 수입이 1억 불에 달할 것이라고 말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 말에 전 웃으며 흥분하지 말라고 했죠. 그런데 지금 수십억 달러의 비즈니스가 됐고, 그중 절반 이상은 해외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아메이 비즈니스가 세계 곳곳으로 확장했음을 보여주는 사례죠. 제이와 제가 처음 창고에 모여 아메이 설립에 대해 논의할 때 우리 비즈니스의 바탕을 사람에 대한 신뢰에 두자고 얘기했습니다. 당시 59년의 미국 상황을 돌이켜 보면 2차 대전 이래로 사회주의가 계속해서 확산되던 때였습니다. 소련이 본인들의 영향력을 행사하며 미소 두 나라 간의 긴장이 높아져만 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저희의 믿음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저희가 서로에게 어떤 얘기를 했는지 아십니까? 제이가 했던 말이 기억납니다 사람들이 정말로 일하고 싶어 한다고요 무임 승차할 방법을 찾고 있는 것이 아니고 정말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어 하고 가족을 부양할 돈을 벌수 있는 일을 찾고 있다고요 부자가 되길 바라는 것도 아니고 그저 가족을 보살필 수 있기를 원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메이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사회주의가 미래의 답이라고 했습니다. 자본주의는 죽었다고요. 그래도 저희의 신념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사회주의는 저희가 믿고 기반으로 삼고자 하는 이 인간 본연의 정신과 맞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좋은 기회를 통해 자신을 증명해보고자 하는 사람들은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 어디에서나 찾을 수 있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특혜를 바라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남을 속이거나 공짜를 바라는 사람들도 아닙니다. 그저 자신을 증명할 기회를 찾고 있는 사람들이죠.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이 바로 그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는 아직 생소한 분들도 있겠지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사람에 대한 존중이 아메이비즈니스의 원칙이자 토대입니다. 이렇게 아메이비즈니스가 시작됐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아메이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것이 아메이를 설립할 때 생각했던 첫 번째 원칙입니다. 자, 저희가 생각한 두 번째 원칙은 바로 제품입니다. 새로운 세일즈앤 케팅플플에에집집한한머지지일 제품 품저전전하하나중중에음음에안면환환해해주다다약약하하실때있있으죠죠이와 저는 형편없는 제품으로 우리의 세일 r k e t i n g p l 내내내 a l e s and marketing plan. Sales and marketing plan. s a l e 이 and m a r k e t i 여러분들도 한번 정도는 들어보셨을 겁니다. 내일 당장 29살의 젊은 모습으로 바꿔주겠다는 등의 황당한 주장을 하는 회사들 말입니다. 호흡기 질환을 다음 주까지 낫게 하고 운동을 하지 않아도 내일 당장 살이 빠진다는 등 말입니다. 이런 제품 중에는 제대로 된 연구 결과, 품질 보증 등을 갖춘 제품은 없습니다. 세일즈 앤 마케팅 플랜은 제대로 된 제품 없이는 작동할 수가 없습니다. 회사 초창기 제이와 저는 역할을 나눴습니다. 저는 전면에서 회사 운영을 맡았고 제이는 제품 개발에 열심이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제가 좀더 적극적인 편이다 보니 제이가 내부에서 제품 개발과 품질 관리를 맡아 애썼죠. 자그 결과 저희는 적정 가치를 제공하면서도 다른 곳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제품을 개발하게 됐죠. 자, 이렇듯 아메이를 설립할 때 생각했던 두 번째 기본 원칙은 제품입니다. 세 번째 원칙은 저희가 회사를 설립하면서 대의명분을 필요로 했다는 사실과 관련이 있습니다. 회사를 설립하는데 대의명분이 필요하다고는 생각지 않으실 겁니다. 단순히 제품과 회원만 갖추고 세상으로 나가 제품을 전달하면 되는 것이라 생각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수년간 뉴트리라이트 제품을 전달해 왔던 저희는 회사와 회원 모두를 하나로 결속시킬 대의명분, 즉 함께해야 할 목표가 없다면 결국 실패하리란 것을 알았습니다. 뉴트리라이트에서 우리의 목표는 사람들이 건강해지도록 돕는 일이었습니다. 보다 나은 영양 섭취를 도왔고 그 사실이 저희의 유대감을 강화시켰습니다. 그래서 창고에 모여 아메이 설립을 논의할 때 어떤 대의명분을 가져가야 하는지 우리는 무엇을 표방해야 하는지 숙고했습니다. 그 결과 자유기업과 행복을 아메이가 존재하는 가치로 내세우기로 했습니다. 자유기업이라는 정의를 그저 쉽게 떠올렸을 것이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으나 당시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당시에는 자유기업 체제에 대한 의문 부호가 꽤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사회주의가 미래의 대세다. 자본주의는 고사 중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유기업은 죽었다고요. 그래도 저희는 밀고 나갔습니다. 결국 자유기업 체제는 전 세계에서 성과를 거두었고, 계속해서 다른 어떠한 경제 체제도 쫓아올 수 없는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자유기업과 행복은 아메이를 대표하는 가치가 됐고, 어디를 가든 우리 아메이와 함께 울려 퍼지게 됐습니다. 수년 전 제리 도트가 본인이 아메이 사업을 하고 있는 에크로네 와서 강연을 해줄 것을 요청한 적이 있습니다. 고등학교 강당을 강연 장소로 잡았는데 그 강당을 가득 채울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았습니다. 어, 뭐 지금 생각해 보면 그렇게 큰 강당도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어떤 내용을 얘기해야 할지 제리에게 물었습니다. 비즈니스나 세일즈 앤 마케팅 플랜에 대해 얘기할까 물었더니 그는 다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저 자유기업 체제의 장점에 대해 얘기해달라고 했습니다. 사회주의를 실시해온 국가에 비해서 미국이 어떠한 진전을 이루어냈는지에 대해 얘기해달라고 하더군요. 이렇게 저희는 아메이의 대의 명분을 알기 위해 애써왔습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나 싶으시죠? 여러분 중에는 모르시는 분도 있겠지만 바로 이러한 요소들이 결속을 가능하게 하고 버틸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내일이 되면 여러분은 다시 바깥세상으로 나가 누군가와 함께 해야 할 것입니다. 그 과정이 지난하게 느껴지며 쉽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이를 견디고 계속 나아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사람들이 생각조차 할수 없는 위대한 명분을 깨달았고 이와 함께 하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또한 그들도 우리의 가치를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이 점이 핵심입니다. 사람들은 제 직업이 무엇인지 묻곤 합니다. 그럼 저는 치어리더라고 답합니다. 저보고 회장님이 아니냐고 묻죠. 그러면 저는 그 말이 맞긴 하지만 제 직책이 중요하지 않다고 합니다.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을 격려한다고요. 저는 사람들을 만나 등을 두드리며 격려합니다. 그들이 얼마나 훌륭한지 말해주며 응원합니다. 평생 이 일만 해왔고 그렇게 해서 꽤 성공을 거두었다고 말합니다. 아메이 비즈니스가 이만큼 성장한 데 있어서 기적이 없었다고는 말할 수 없을 것 같군요. 실로 기적 같은 일이 있긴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지니고 있는 인간다움과 그들의 가치를 신뢰했고 또 그들의 성장을 도움으로써 이만큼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자유기업 체제에서 가능한 일입니다. 사람들이 스스로를 믿을 수 없을 때 문제가 발생합니다. 저희는 사람들 스스로가 얼마나 훌륭한지 상기시켜주는 미션을 떠맡아 일을 실행했습니다. 자신들의 생각보다 훨씬 많은 일들을 해낼 수 있음을 상기시켰습니다. 네 번째 원칙은 자신만의 사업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이의 지시를 받지 않는 자신만의 사업체를 갖는 것. 그것은 손쉽게 할수 있는 작은 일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메이 비즈니스에 합류한다는 것은 자신만의 사업체를 갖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사업이 발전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회사와 함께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아, 이 자신만의 사업을 꾸릴 수 있다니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저희가 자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자리를 원했습니다. 제 아버지는 일생 대부분을 다른 누군가의 밑에서 일하셨습니다. 아버지는 제가 기억하는 가장 어린 시절부터 무슨 일을 하든 너만의 사업을 가져라라고 하셨습니다. 제2의 아버지는 대부분 동안 본인 당신만의 사업을 했죠. 왜두분 모두 자신만의 사업을 가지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자유 때문입니다. 성공하든 실패하든 그것은 당신의 사업입니다. 실패 속에서도 사업을 지속한다는 결정을 내린 것도 당신입니다. 왜 그랬냐고 이유를 물어보면 종종 주어지는 답변이, 내가 하는 사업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신의 사업을 가질 수 있다는 점은 거부할 수 없는 너무나 매력적인 일입니다. 이는 자신의 아이이기 때문에 돌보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사업이 우리들의 아이입니다. 자신의 사업을 갖는 것과 비견될 만한 일은 없습니다. 다섯 번째 원칙은 평등한 기회입니다. 아메이 비즈니스는 평등을 기본으로 시작했습니다. 남과 여 백인과 흑인 학력 종교 등 어떠한 제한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시도해 보길 원하는 모든 이들에게 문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해보려는 의지만 있다면 다른 조건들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다양한 심리학 학회에서 다이아몬드 ABO분들을 대상으로 어떤 특성이 이들을 이렇게 특별하게 만들었는지 알아보고 싶다고 연락해 왔습니다. 그 특징이 무엇인지 파악만 된다면 해당 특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만 리크루팅하면 된다면서요. 저희는 한 번도 이러한 요청에 응한 적이 없습니다. 흥미 없다고 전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을 찾지 효율이라는 미명 아래 제외할 방법을 찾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 피터를 보면 박사 학위를 갖고 있고 여기 모이신 분들 중 다수가 석사 학위를 갖고 있습니다. 학위를 딸 때까지의 노고를 치하하는 밤입니다. 아, 그 노고를 가볍게 보지 않습니다. 하지만 박사 학위가 없어도 아메이라는 일생일대의 기회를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이 멋지지 않습니까? 동네에서 가장 멍청하다는 평가를 들어도 상관없습니다. 저만해도 간신히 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아마도 평균 C 학점을 받았을걸요. 한 번은 라틴어 수업을 들었는데 다시는 듣지 않는다는 조건으로 겨우 통과했습니다. 아메이에 합류하기 위해 특정 이상의 학력이 요구되지 않았음이 천만 다행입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저 같은 경우가 있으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의 현재 조건으로도 얼마든지 아메이 비즈니스에 도전해 볼수 있습니다. 아메이 ABO에는 남성과 여성이 모두 있습니다. 아메이 여행 프로그램에는 항상 부부 두분 모두 초청해 왔습니다. 남편과 아내분 모두 참석하게 되죠. 이런 일이 바로 평등입니다. 자, 평등과 관련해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평등은 단지 인종, 성별, 종교와 관련된 것만이 아닙니다. 세계 곳곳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지속적으로 기회를 제공해야 평등한 사회가 가능해집니다. 사람들이 어떤 언어를 쓰고 어떤 생각을 하는지 어떠한 경제 체제에서 살아가는지 상관없습니다. 특정 국가 진출을 말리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과거 공산주의 국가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저는 상관 안 했습니다. 기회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진출하는 것이니까요. 결국 그 문제는 알아서 사라졌죠. 여섯 번째 원칙은 세일즈 앤 마케팅 플랜입니다. 여러분이 저보다 플랜에 대해 더잘 아시고 관련 특징과 보너스에 대해 더잘 설명하실 수 있을 테니 간단히 얘기하겠습니다. 제이와 저는 사람들이 집에 늦게 귀가해도 다시 아침 일찍 일하러 나갈 정도로 동기를 부여할 수 있는 혜택을 세일즈앤 마케팅 플랜에 포함시키고자 했습니다. 어떠한 어려움에도 계속해서 사업을 이어나갈 동기가 될 만한 혜택 말입니다. 어려움 곤란함 후회를 무릅쓰고 여전히 비즈니스에 참여하고 지속할 이유를 주고자 했죠. 여러 번 세일즈 앤 마케팅 플랜을 정비해 나가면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한 점은 비즈니스의 연속성, 즉 상속입니다. 이는 저희의 약속입니다. 비즈니스 연속성에 의해 사업자가 사망해도 그 사업과 보너스는 남아 있는 가족에게 양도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비즈니스를 수단이 아닌 자산으로 이해하시길 당부드립니다. 또한 이는 신규 ABO를 후원할 때 매우 효과 좋은 동기가 됩니다. 아메이가 해외로 진출할 때 여기 계신 ABO분들도 함께했습니다. 바로 국제 사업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 또한 세일즈 앤 마케팅 플랜의 일부이면서 일곱 번째 원칙인 바로 파트너십의 하나입니다. 아메이가 가는 곳에 여러분도 갑니다. 갑과 을의 관계가 아닌 사업 파트너이기 때문에 당연한 일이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저도 아메이를 꾸려오며 배울 점이 있었고, 이에 대해 얘기하며 오늘 얘기를 마무리 짓겠습니다. 과거에 저는 사실 제가 보스라고 생각하곤 했습니다. 제가 왕이고, 제가 수장으로 회사를 경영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뭐 여러분도 자신의 아메이 비즈니스에 있어서 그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그러다가 몇 년간 아메이 사정이 어려웠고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금융권의 투자자들뿐만 아니라 ABO 리더분들과도 이야기를 나누며 나아갈 길을 모색했고 결국 과거의 잘못을 극복할 방법을 찾았죠. 저 또한 제가 가야 할 길을 찾았습니다. 그건 바로 제가 왕이 아니며 그렇게 생각하지도 말자는 것이었습니다. 대신 제가 찾은 목표는 여러분을 아메이 비즈니스의 왕과 여왕으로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에서 당장은 힘겹게 삶을 꾸려가고 있지만 인생에서 성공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돕고자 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들을 왕과 여왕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이들이 자신의 가치를 깨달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자신이 원하는 부모의 모습이 될수 있게 도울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이들이 강단에 서서 다른 이들에게 스스로의 삶에 보다 중요한 존재가 되도록 돕는 것이 자신의 목표라고 말할 수 있게 될까요? 저희 아메인은 자유 기업 캠페인을 전 세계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사업을 갖고 운영하는 사람들을 지지하는 캠페인이죠. 이는 아메이의 미션이자 아메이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많은 사람들을 자유 기업인으로 만들기 위해 저희가 존재합니다. 자, 이러한 노력의 결과 여러분 중에 많은 분들이 자신의 사업을 가진 왕과 여왕이 되었습니다. 그간의 노고에 경의를 표하는 바입니다. 저희는 계속해서 여러분을 돕고자 합니다. 더큰 목표는 여러분이 다른 분들도 왕과 여왕이 되도록 돕는 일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아직 아메이를 모르는 분들도 인생에서 영광을 맛보고 여유로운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말입니다. 바로 이를 위해 오늘도 저희가 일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인생에 대해 책임 의식을 갖고 다른 이들 또한 그렇게 하도록 도우십시오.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께 경의와 사랑을 표합니다. 감사합니다.